자, 어, 여러분은 어, 책을 읽을 때 무엇부터 보십니까? 어, 저는 어, 이 주에 한 번씩 금요일 날 양산 도서관에 가서 책을 열 권씩 빌려옵니다. 자, 열 권을 고르는데 어, 얼마 안 걸립니다. 주로 신간 코너에서 다섯 권 내지 여섯 권, 또 도쿠가와 이에야스에서 두 권, 네, 현재는 십이 번, 십삼 번을 읽고 있습니다. 자, 기독교 서적 두 권 내지 세 권을 빌려옵니다. 그러니까 열 권을 빌리는데 걸리는 시간은 십오 분 내외입니다. 자, 책을 고르는 순서는 제목을 먼저 보고 끌리는 책이 있으면 책꽂이에서 책을 뽑습니다. 자, 그리고 책을 살핍니다. 자, 이 책은 어떤 책인가? 또 무엇을 목적으로 쓰여 있는가? 저자는 누구인가? 그리고 저자는 이 책의 목적에 부합하는가? 그러니까 전문성이 있는가? 예를 들어서 뭐 심리 상담을 하면 심리 상담 이 경험이 뭐 삼십 년 이상 됐다. 그러면 전문가로서의 어떤 인정을 해주잖아요. 그런 부분. 또 목차는 어떻게 구성되었는가, 이러한 것들을 봅니다. 자, 우리가 아까 읽었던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의 결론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그 결론이 먼저는 요한복음서 자체를 가르칩니다. 가르칩니다. 아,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성경 전체를 대표해도 무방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이 기록된 목적에 대하여 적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자, 다시 말씀드리면 오늘 말씀의 제목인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 목적은 예수를 믿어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앞에 읽었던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예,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것도 많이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요한복음의 맨 끝장이 이십일 장입니다. 맨 끝절이 이십오 절입니다. 자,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예, 무슨 말입니까? 성경에 등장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성경에 다 기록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자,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 그냥 기록된 것만으로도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기에, 예, 믿기에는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예, 증거가 많다고 더 잘 믿는 것도 아닙니다. 신구약 육십육 권이면 충분합니다. 따라서 이 신구약 육십육 권으로는 부족합니다. 보조적으로 또 다른 것이 필요합니다. 라는 말은 맞는 말이 아닙니다. 틀린 말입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나 종교에 대해서는 단호히 멀리 해야 합니다. 자, 또 어떤 단체는 성경을 제일 앞에 내세우면서 성경을 가르치는 일에 몰두하지만 잘못된 가르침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단체가 바로 신천지입니다. 일반 사람들이 신천지에 가서 이렇게 들어보면 강사가 칠판 가득히 처음부터 끝까지 쫙 써내려간대요. 성경 구절을 막 나열하면서 그런 그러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놀란다고 합니다. 일종의 그동안 성경 공부에 부족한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처음부터 끝까지 신천지에서만 들을 수 있는 논리로 성경을 엮어나가는 겁니다. 자신들의 논리로 성경을 연결시킵니다. 성경의 문맥에 상관없이 자신들의 논리로 꿰어 맞춥니다. 자, 그들이 성경만 가지고 강의를 하니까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일반 불신자들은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자, 그들에게는 따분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신천지는 포교 대상을 일반 불신자가 아니라 교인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벌써 대상 설정부터가 성경의 뜻과는 거리가 멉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멀다는 것입니다. 자, 신천지의 성경 공부가 궁극적으로 잘못되었음을 어떻게 합니까? 바로 우리가 아까 본문에서 읽었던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 자, 이 목적에 부합하는가를 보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궁극적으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아, 그것도 풍성히 말입니다. 자, 그런데 신천지는 어느 순간 이만희라는 사람이 그 교주가 등장합니다. 보통 육 개월 지나면 그때 등장을 시킵니다. 그리고 신천지라는 것도 정확히 밝힙니다.
그리고 교주 이만희와 신천지에 충성하도록 유도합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가짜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 목적에 맞지 않으므로 그들의 가르침은 거짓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왜 처음부터 그걸 피해야 됩니까? 그것은 마치 컴퓨터의 악성 코드와 같은 거예요. 악성 코드. 악성 코드가 딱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컴퓨터가 고장이 나거나 어, 굉장히 쓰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애시당, 애시당초 악성 코드가 들어오지 않도록 우리는 어, 미연에 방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성경의 기록 목적은 예수를 믿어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신구약 성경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자, 또 다른 구절인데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예. 자, 이 성경이, 신구약 성경이 곧 내게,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신약에서만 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구약 곳곳에 등장합니다. 구약 삼십구 권에 곳곳에 등장하는 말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자, 인류의 첫 복음, 원시 복음이라고도 하는데 그것이 어디냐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자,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벌써 창세기에 복음이 등장하는 거예요. 복음이 등장하는데 그 여자의 후손 바로 예수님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은 내 머리를 상하게. 자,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게 머리잖아요. 머리. 그지? 머리. 머리를 상하게 하면 끝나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사탄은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약간의 어떤 아픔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어, 사탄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이렇게 죽게 하였지만 결국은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온 인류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어, 사단은 이제 앞으로 어, 영원한 지옥불로 갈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를 상하게 하는 거. 그게 바로 창세기부터 등장합니다. 자, 또한 출애굽기에도 어, 한번 등장하는 유월절 이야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 애굽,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탈출해 나올 때 열 재앙이 시작이 됩니다. 예, 피재앙부터 이렇게 쭉 시작이 돼요. 자, 그러다가 맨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에요. 장자의 죽음.
자, 장자의 죽음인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이것을 피할 수 있는가? 그것을 하나님이 모세에게 가르쳐 줍니다. 예. 자, 그 방법 한번 보겠습니다. 자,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자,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방법을 알려줬어요. 자, 이미지로 보면 이렇습니다. 사는 방법은 어린 양을 하나 잡아서 그 피로, 어, 저도 몽골 가서 이렇게 어린 양 하나, 양을 한번 잡으면 피가 딱 한 그릇 딱 나와요. 한 그릇. 어. 나와서 그 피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인방과 설주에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아, 이렇게 바르는 게 뭐, 보이죠? 그러면 전 저녁 때 뭐예요? 이 멸망의 그 이렇게 사신이 쭉 지나갈 때 이 피가 있으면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는 거. 그러니까 지나간다. Passover. 그래서 유월절. 그날은 유월절로 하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의 피가 이, 이 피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피를 받아들인 사람은 멸망받지 않는 거예요. 죄의 심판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출애굽기에도 등장하는 거예요. 음. 자, 이번에는 저 민수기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민수기. 자, 민수기 보면은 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이제 생활하는 거잖아요. 생활. 근데 생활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불만을, 그 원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먹을 것도 없죠. 마실 것도 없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불뱀을 허락해요. 불뱀. 그 불뱀을 막 물리면 그 자리에 죽는 거예요. 막 여기저기서 막 사람들이 죽습니다. 막 통곡 소리가 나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막 그렇게 좀 구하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방법을 알려줘요. 그 어려움에서 해결할 방법을 알려주는데 그것이 뭐냐? 바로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 자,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자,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방법은 뭐예요? 놋뱀을 만들어야 해요. 놋뱀. 놋뱀을 만들고, 자, 여러분 이 놋뱀을 보면 여러분 삽니다. 근데 그 중에는 꼭 고집 있는 사람 있죠. 야, 그거 본다고 살겠어? 이런 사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 거야. 이게 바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한번 보세요. 자, 지금 이 광야에서 구리뱀을 딱, 자, 이 구리뱀을 보면 삽니다. 마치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거, 그걸 상징하죠. 자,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사는 것입니다. 영원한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얼마나 간단해요. 그러니까 이때도 간단하잖아요. 쳐다보면서 하니까.
근데 그 간단한 것을 안 믿고 영원한 형벌로 가는 사람이 우리 주위에는 수두룩 빽빽합니다. 자, 이러한 모습. 자, 곳곳에서 성경마다 넘길 때마다 이렇게 예수님이 등장하는 거예요. 성경 육십육 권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겁니다. 대표적인 것만 이렇게 세 가지를 설명했습니다. 자, 이와 같이 구약 곳곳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의 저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자, 성령께서 주도적으로 사람을 통하여 성경이 쓰여지게 한 것입니다. 때로는 시대, 시대도 전혀 다르고 만날 일도 전혀 없는 저자들, 어, 세어보면은 사십 명 정도 돼요. 성경 육십육 권을 쓴 사람이 사십 명. 그렇지만 그 주제가 하나인 거예요. 전혀 알지도 못하는데 그 내용은 주제가 하나, 주제가 통일되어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어, 그분인데, 그러면 그 저자는 누구예요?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람을 통해서 어, 쓰여지게 했다, 일하셨다는 것을 어, 그렇게 우리는 결과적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걸 말씀으로 표현한 것이 자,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니라. 자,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 그렇게 받아 적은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신약시대 오순절에 성령께서 공개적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은 믿는 자 마음속으로 들어가십니다. 자, 우리 말씀. 자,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이 아니라. 네. 자, 성령님이 어디 계세요? 성령의 전. 네. 성령의 전은 성령님이 계신 곳을 성령의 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 어디에 있어요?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네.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영접할 때, 우리가 회개할 때 바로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시는 것입니다. 자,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가 바로 예수를 증거하는 일입니다. 예수를 증거하는 일. 따라서 우리가 예수를 증거할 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기뻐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병주병화가 이렇게 누군가를 전도하면 여러분 안에 있는 성령님이 기뻐하십니다. 기뻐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 능력을 주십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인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의 고백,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예. 바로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것을 친히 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남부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어, 지역교회는 왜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에, 이 남부중앙교회, 뭐 또 예수나눔교회, 이런 게 다 지역교회예요. 자, 존재 이유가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것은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입니다. 따라서 지역교회를 세워가는 것은 너무나도 소중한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은 다른 말로 교회행전 혹은 성령행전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유대 갈릴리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해서 당시 세계의 중심인 로마까지 복음이 전해졌는지 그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복음이 전해질 때는 뭐, 무엇이 항상 생깁니까? 교회가 항상 세워지잖아요. 교회. 교회가 세워져서 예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교회가 결국은 로마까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이 일 장부터 시작해서 이십팔 장으로 끝나요. 이십팔 장으로. 자, 그럼 성경 이후 이십구 장은 누가 씁니까? 바로 우리들이 쓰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자, 우리 남부중앙교회는 오늘날 경남 양산, 양산 북정동 지역에 있으면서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한 공동체가 되어 섬길 지역교회로 바로 남부중앙교회를 허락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지하에서 약 십사 년을 하고 이제 지상으로 올라갑니다. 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 이곳 지하 예배당에서도 계속 지역교회를, 교회로 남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새로운 성전이 지상으로 올라가면 이제 새롭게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말씀 생활, 기도 생활, 전도 생활 등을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자, 이쯤에서 우리는 교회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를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제주도 올레길 순례자의 교회라는 어, 그 담임 목사 예, 김태헌. 그러니까 목사님 여기 상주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워낙 너무 작아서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이, 순례자들이 와서 기도도 하고 방명록도 적고 하는 교회예요. 음, 그런 교회인데 이분이 책을 썼어요. 세상에 없던 교회. 그래서 교회다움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했는데 어, 교회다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교회는 예수 자체이자 예수로 살아가는, 즉 현존하는 예수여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다운 교회는 물리적 규모가 아니라 의미와 내용을 중요시해야 한다. 어떤 물리적인 교회의 큰 커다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담아낸 것, 바로 의미, 내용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의미와 내용이 결국은 뭐가 돼야 된다? 현존한 예수가 돼야 된다. 현존한 예수. 음. 우리의 공동체의 모습에서 예수님이 발견하는 것, 그것이 정말 이상적인 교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 음. 교회가 예수 자체임을 깨달으면 성과나 업적이 아니라 존재를 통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된다. 예. 자, 교회가 예수 자체임을 그렇게 깨닫게 된다면 어, 우리가 굳이 어떤 성과나 업적에 그렇게 치중할 필요가 없습니다. 교회가 존재함으로써 어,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한다면, 하나님을 드러나게 한다면 그 교회는 어, 그 존재 자체로서 어, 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교회가 작더라도 어, 이렇게 목사님이 이렇게 낭망할 필요 없고 또 성도도 낭망할 필요가 없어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주신 것에서 그것을 가지고서 얼마든지 하나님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음. 자, 우리는 지금 어, 성경의 기록 목적은 예수를 믿어 생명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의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각자 개인적으로 자신에게 맞는 계획을 세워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을 개간하도록 합니다. 음. 자, 우리 지난번에 저기 정정필 형제가 이렇게 이거 사왔는 거, 이걸 보면은, 자, 이 뭐 역사 지리로 보는 성경, 구약 신약, 자, 요런 책의 도움을 받더라도 책이 너무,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혼자서 스스로 그런 학습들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또 궁금한 것들은 또 목사님한테 물어봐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우리가 잘 아는 어, 시광교회 담임 목사 이정규 목사님은 어, 특별히 새 가족반이라는 그 책에서 성경의 권위가 어떤 위치인지를 어, 이렇게 표현한 어, 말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성경을 고고학이나 생물학 같은 것으로 증명하면 이미 성경은 증명을 위해 다른 권위에 호소해야 하는 더 낮은 권위가 된다. 따라서 최고의 권위는 스스로 증명할 수밖에 없다. 예. 자, 우리는 성경 말씀을 증명하기 위해서 음, 고고학이나 또 생물학을 끌어들이는데, 예, 그렇게 되면 오히려 성경의 권위가 낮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가장 높은 권위에 있기 때문에 성경은 성경 자체로서 스스로 증명할 수 있다고 그렇게 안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사 장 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자, 이 말씀에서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 찾아 읽어보라는 말을 히브리어 원뜻을 더 보면 찾아서 대조해가며 읽으라. 대조해가며 읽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찾아서 대조해가며 읽어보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자, 이걸 돕기 위해서 성경에서는 관주성경이라는 게 있어요. 관주성경. 그래서 어떤 신약에 어떤 말씀이 있으면 이 말씀이 구약에 어디에 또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안내주는 성경이 있는데, 어, 그런 걸 통해서 충분히 에, 혼자서 성경을 찾아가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평생 감사라는 책을 쓴 저자, 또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대통령 링컨이라는 책을 쓴 저자 전광 목사님은 성경을 사랑합니다 라는 책에서 성경은 세상의 책과는 다릅니다. 그리고 어떻게 다른지를 언급을 하는데, 자, 이렇게 언급합니다. 성경은 위대한 영웅을 보여주려고 기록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시기 위해 기록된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책이고 죄인들의 구원을 위한 책입니다. 라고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 성경에 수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뭐 요셉, 모세, 삼손 뭐 이런 사람들이 나오지만 어떤 그 영웅을 보여주려고 기록된 것이 아니라 음, 그 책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다. 그리고 바로 죄인들의 구원을 위한 책이라는 것을 이렇게 안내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어, 평강제일교회 원로 목사님으로 계시다가 지난 이천십팔 년에 소천하신, 구십사 세로 소천하신 박윤식 원로 목사님. 어, 이분은 가정교회로 시작해서 어, 육만 오천 명의 그 교회의 사이즈로 어, 교회를 키우신 분인데요. 이분은 성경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또 신학적으로도 많이 준비된 분인데, 자, 이분이 어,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으로 본 영원한 만대의 언약 십계명이라는 책에서 어, 이 성경을 연구하는데 어, 어느 정도인지 예, 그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경의 황금맥은 내가 죽고 또 죽어도 다 찾아내지 못하는 어, 무진장의 광대한 광맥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은 아무리 연구하고 연구해도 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깊이가 끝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가까이 하고 이 귀한 성경을 우리 계속해서 연구하고 또 묵상하고 또 그 말씀 가지고 기도하고 적용하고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 그 사람이 정말 복 있는 사람입니다. 자, 시편 일 편에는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 중에서 말씀 부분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편 일 편 이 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예. 자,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낮과 밤으로 묵상하는 사람, 그 사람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 복이 있는 이유가 그 시편 일 편 삼 절에 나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예. 자, 우리가 시편에서 말씀한 것처럼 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형통한 삶으로서 정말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마무리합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인 성경을 읽고 묵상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행하신 일을 직접 찾아서 읽는 것입니다. 그동안 인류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직접 읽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도 곳곳에 등장한다는데 어, 어떻게 등장하는지 어, 직접 찾아 읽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성경을 읽고 연구하는 데 도움이 되는 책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받은 은혜를 교인들에게 서로 나눔으로써 서로에게 신선한 자극을 줄 것을 제안합니다.
성경의 기록 목적은 예수를 믿어 생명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각자 개인적으로 자신에게 맞는 계획을 세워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을 개간하도록 적극 권합니다. 우리 모두 성경을 가까이 하며 읽고 연구하여 형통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일, 이 분 잠깐 어, 기도로 나아갑니다.